밖에 가서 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조왕TV의 해조왕입니다. 오늘은 제가 악열스크립트, 잠시만요. 자, 아무튼 악열스크립트 그때 소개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한번 한 개씩 한 개씩 한번 천천히 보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정리하느라 시간 걸릴 때 이거 썼고요. 그 다음에 일단 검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멀리 가서 일단 이거 뭐 별 특별한 능력 없고요. 그냥 9데미지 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샹크스 소드. 이거는 그 땅바닥, 렉 걸렸고요. 사실 이거 할 때 렉이 걸릴 때가 많아가지고요. 잠시만요. 저 지금 지형 생성 중이고요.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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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됐다. 샹크스 소드는 이렇게 퍼나갑니다. 아무튼 데미지는 한 방이네요. 그 다음 미니오드로 똑같이 이렇게 클릭해주면 이렇게 나갑니다. 이 정도가 아니었어 원래. 미니오로 데미지는 내가 추측할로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한번 실험해 봐야죠 이제. 헐! 미니오로, 즉 7데미지 그 정도. 그 다음에 이거 레일리 소드인가? 이것도 똑같이 특별 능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한 방입니다. 한 방. 이걸로는 한 방이 아닐 수도, 마녀? 마녀 한 방이고요. 그럼 다 한 방. 다 한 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아, 어차피 검은 속에 들었으니까. 아, 나 파이프 이것도 별 능력 없고요. 데미지만 셉니다. 이것도 이거 두 방. 그 다음에 제일 사기. 아, 요루. 그냥 요루 진짜 얼마나 사기입니까? 이거
해도 지면서 가고 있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것도 별 능력이 있습니다. 이거 제일 좋은 능력.
냉장고 당근도 달걀도 생선도
와. 와, 이게 한 방이 아니라 역시 빗나갔어. 빗나간 거 다 한 방입니다. 아니, 한 방이 아닙니다. 그리고 데미지도 한 방이야. 아, 사기야. 아, 사기야.
맞다. 냉장고.
이거 데미지도 당연히 한 방.
아, 냉장고 사려야 되구나.
근데 정확히 맞춰야 되죠. 아, 상자 다시 열어야 돼.
아, 맞다. 냉장고 사러 되는구나.
아, 여기 있다.
케이크랑 생선.
이거 상자 열 때 조심하시고요. 이거 잘못하다가 부러질 수 있는 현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폐기랑 제파, 그 다음에 CP9 어인 공수도. 이거는 이거 힘 안 생기고요. 아, 힘 생기네. 힘 생기네. 오, 근데 뭐하냐? 센 거 맞나? 맞겠죠? 그 다음에 이거 때리면 저항이 생깁니다. 이거는 별 특별한 능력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저항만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냉장.
그 다음에 이거. 와, 엄청 사기. 이거 진짜 엄청 사기입니다. 이거 때리면은 저 구속이 걸리지 마. 얘들은 앞을 못 보고 아주 그냥 환장을 합니다. 환장.
설거지도 여기 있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데 오래 걸리지만요.
설거지는 설거지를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거 제파의 기계팔.
좀 이따 해야 되겠구나.
와, 이거 진짜 사기입니다. 이거 솔직히 이거는 사기일 수밖에 없어요.
일단 자, 지금
봐보세요. 쿨타임도 짧아요.
아침이 방해되고 있다고.
벌써 이렇게
잠깐만요.
벌써 없고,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 그냥 팝니다.
보자.
아주 좋은 능력이죠. 그럼 CP9 이거 개포.
잘 수 있다.
이거 하면 점프화가 걸려요. 나는 대신. 이거 테카이도
어우, 일어나.
만약 저항이 생기죠.
아침 되네.
그냥 철개? 그런 걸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로 빨라지는 거. 오, 구속 풀려서 빨라진다. 빨라지는 거고요. 소루는 빨라지는 겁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설거지는 좀 이따가 나중에 되는구나.
라운각 진짜 사기입니다. 쿨타임도 짧고
그리고 화장도, 아, 맞다.
이것도 좋습니다. 아무튼 좋다고 보면 돼요.
화장도 구나.
그 다음에 카미. 이거는 원래 이거 의식이 안 들어가는 건데 스크립트여가지고 그냥 저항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직원. 직원은 그냥 희건보다 좀 약한 거. 희건보다 약한 거. 아무튼 희건이랑 거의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땅 파요. 그 다음 어인공수도. 이것도 사기가 또 다르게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이거 뭐 나가는 거지만 이거는 뭐 이거 속도네요. 제가 어인공수도 잘 안 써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날아가는 거.
화장실에 화장실에도 있지?
그 다음에 이거 소샤크.
이거는
이거 하는 거, 이거 철괴.
이건 산 거 아니야.
철괴. 철괴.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똑같은 거.
이거 버려야 되고 상자는 저 필요 없고.
소샤크랑 똑같은 걸로 보면 됩니다. 아, 이거 열매구나. 자, 열매는 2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벌써 7분이죠. 그럼.